어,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에 대한 내용을 이 수요예배 시간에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이 다윗의 인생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윗은 이름 없는 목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눈에 들어오진 않았지만 하나님 눈에 쏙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 다윗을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름을 부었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 이 다윗이 그 아버지의 심부름을 따라 다윗 그 전쟁터에 나갔다가 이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엄청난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명의 목동이 유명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 다윗에게 뜻밖의 선물인 그 마음을 알아주는 평생 동역자인 그 요나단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펴본 그 다윗의 인생은 그 문제가 없을 것 같고 탄탄대로고요, 승승장구의 인생입니다. 근데 호사다마라는 말처럼 뜻밖의 암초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 사울의, 사울 왕의 마음이 시기와 이 질투하는 마음이 가득해서 그렇게 승승장구했던 그 다윗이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영웅이었고 벼락스타였던 이 타이틀을 얻었던 다윗이 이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요, 그 인생의 중요한 황금 시기를 이 광야에서 보내게 됩니다. 이 오늘 말씀은 이 다윗의 인상, 인생 이막에 해당하는데 이 광야의 여정 가운데 있었던 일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보통 상황이 나빠지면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증상은 상태가 나빠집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살아남기 남기 위해서 애쓰는 식물들을 보면 살아남기 위해서요, 뾰족한 가시를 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삶이 힘들고 거칠면 뾰족해집니다. 보통은 말이 거칠어지든지 표정이 독해지든지 행동이 과격해집니다. 근데 광야의 여정 가운데 이 다윗을 보면 나빠지지 않습니다. 광야의 여정을 통해서 다윗은요, 더 깊고 더 넓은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게 광야의 신비 같아요. 우리도 인생에서 광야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광야를 믿음으로 통과하면 상황이 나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기서 새롭게 태어나게 됩니다. 상황이 안 좋으면 상태가 안 좋아야 되는데 우리가 믿음 가운데 나아가면 더 성숙해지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와 같은 이 다윗의 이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요, 제가 읽겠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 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여기 그일라는 이스라엘의 변방 끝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방에 살고 싶어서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밀리고 밀려서 가게 된 곳입니다. 근데 하필이면 그 변방 끝에는 블레셋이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도 가고 싶지 않은 것이죠. 그러니까 이 그일라 사람들은 연약한 사람들이고요, 갈 곳이 없는 사람들이고요, 오늘날로 치면 사회적 약자에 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그일라 사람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넓직한 곳에서 타작하기 시작하는데 그 타작하는 그 광경을 봤던 그 블레셋 사람들이 와가지고요, 그것을 싹 다 가져갑니다. 이런 어려움이 생기면 누가 생각이 나야 될까요? 보통은 이 어려움에서 우리를 구원해 줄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니까 누가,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될까요? 사울 왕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근데 이상한 점은 이 사람들이 사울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다윗을 찾아갔어요. 왕에게 찾아간 것이 아니라 도망자 다윗에게 찾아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사울 왕이 자신들을 돌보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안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 왕은 이미 하나님도 버렸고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버린 왕인 거죠. 이렇게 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일라 사람들이 찾아간 사람이 다윗입니다. 아마 다윗에게 가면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힘든 상황들을 이야기하면 다윗이 우리를 외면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마음 가운데 나아갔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점은 뭐냐면 다윗 역시 입장이 만만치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본인도 사울 왕한테 쫓기고 있는 신세인데 누가 누구를 돕습니까? 근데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어떤 행동을 취하냐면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한 행동은 뭐냐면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기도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요, 다윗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이 없다면 이런 상황에서 기도할 수 없습니다. 자기를 위해서는 기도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 그거 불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다윗의 마음은 이미 그일라로 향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마음의 상태는 목자의 마음, 목자의 심정인 거죠.
근데 보통 우리는요, 마음 먹은 대로 하고 그 우리가 생각한 대로 해버립니다. 근데 다윗을 보면 이미 마음은 이 그일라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마음 먹었는데 마음 먹은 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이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원하는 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인생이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도망자의 신세고 험한 그 광야의 삶을 살아가지만 변질되지 않았던 이유인 것 같습니다. 다윗은 도망자 신세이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요, 그일라 사람들을 도우러 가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는데 여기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까 한지라. 요지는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을 도우러 간다고 하니까 도우러 가지 말라고 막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다윗의 사람들이에요. 지금 우리가 지금 사울에게 도망 다니는 것도 피를 말리는데 그일라 가서 전투하는 거 두렵다. 그 우리가 감당할 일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다윗의 사람들인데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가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이 다윗과 함께한 사람이 사백 명인데 이들의 모습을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에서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면 환난당한 사람이고 마음이 원통함이 가득한 사람이고요, 빚진 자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이 다윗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겁나는 게 당연한데, 아니 우리 힘들고 연약한데 누구를 돕냐. 그래서 사울왕도 두렵고 블레셋도 두렵고 그러니까 다윗에게 만류합니다. 우리도 이럴 때가 있어요. 어떤 결정을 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도 잘 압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만류해요. 사람들은 본인의 생각이 맞다고 얘기하고 편안한 길을 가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다윗에게 편한 길은 어떤 길일까요? 다윗이 가지 않으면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도 알았고 하나님의 뜻도 알았는데 그 가운데 다윗의 마음이 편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평안을 위해서 그일라로 가게 되는 결정을 다윗이 하게 되는데 그 근거가 어디냐면 사 절 말씀에 있습니다. 여기 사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기록하냐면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사람들이 다 반대할 때 다윗은 어떻게 하냐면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한 이유가 뭘까요? 분명히 하나님의 마음도 알겠는데 사람들이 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니까 마음에 갈등이 있는 거죠. 그래서요, 다윗은요 다시 기도했어요. 근데 저는 이 다윗의 이 선택을 보면서 이 생각나는 말씀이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말씀이 생각이 났는데요. 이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만약 다윗에게 찾아온 사람들을 좋게 하려면 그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 됩니다. 그런데 다윗의 마음에는 사람을 좋게 하는 게 우선인지 하나님을 좋게 하는 것이 주, 중요한 건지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한 것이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요, 뜻하신 일을 하는 사람이고, 다윗은 가고 싶은 곳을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보내신 곳을 가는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고요. 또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압니다. 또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에게 원하는 것이 있고 또한 하나님의 뜻이 뭔지도 아는데 그 가운데 우리가 갈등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 다윗은 뭐 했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배 나온 저와 성도님들 가운데 혹시 고민되는 문제가 있다면, 혹시 머리가 아픈 문제가 있다면 기도해야 되는 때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 물으며 나아가야 되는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오늘 다윗을 통해서 배우게 될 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그 다윗은 사백 명의 연약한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데 대승을 거두게 돼요. 그 말씀이 오늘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쳐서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대승을 거두었어요. 근데 여기서 말씀이 끝나면 해피엔딩입니다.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말씀이네요. 그런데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 중 핵심은 뒷부분에 있습니다. 다음 벌어지는 이 상황을 다윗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랐던 다윗에게요, 어려움이 찾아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 어떤 어려움이 뭐냐면 칠 절 팔 절 말씀인데요. 칠 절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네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이게 어떤 어려움이 생기냐면 어떤 사람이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사울에게 알려줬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어떤 사람은 누굴까요? 그일라 사람입니다. 이 다윗과 이 다윗의 사람들이 왔으니까 빨리 잡아가야 된다. 어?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사면초가의 상황에 모인 겁니다. 뒤로 도망가자니 블레셋이 있고 앞으로 가자니 사울왕이 오고 있고 어떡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다시 다윗이 놓이게 된 거예요. 이게 분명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는데 어려움이 찾아온 거죠. 이때 다윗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가 오늘 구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이 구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여기 에봇이 뭐냐면 제사장 옷입니다. 우림과 둠밈에 있어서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요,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급한 상황에서 다윗이 뭐 하고 있냐면 또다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한시라도 빨리 도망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급한 상황이나 위급한 상황이면 기도하기 쉽지 않습니다. 급한 상황이거나 위급한 상황이면 예배보다 그 일을 처리하는데 우리가 우선하게 되는데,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뭐 해야 되냐면 예배하고 그럴 때일수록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피할 길을 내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계속, 계속해서 다윗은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그 문제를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앞에 계속 가져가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더 황당한 점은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 오늘 말씀 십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그게 지금 무슨 얘기냐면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을 목숨을 걸고 지켜주었는데 그 지켜준 그 생명의 은어, 은인인 그 다윗을 넘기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상황이요, 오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울 왕이 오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에요. 그럴 때 저 같았으면 어떤 마음이 들, 들까요? 억울한 마음이 찾아오고요.
복수를 해야겠다, 이거. 이 그일라 사람들을 큰 혼내줘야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윗은 거기서 어떡하고, 어떡하냐면, 어떻게 하냐면 조용히 기도하고 그냥 그 자리를 떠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은 거예요. 근데 어떻게 다윗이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요, 하, 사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요. 아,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다 아시니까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러한 이, 이러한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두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아, 우리가 도와줄 때는 어떤 대가를 바라면 안 되는구나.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도움을 줬다면 그냥 그것으로 그냥 끝인 거죠. 또 두 번째는요, 변하는 사람을 믿을 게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어야 된다라는 사실들을 깨닫게 됩니다. 사람을 붙들면 사람에게 흔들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면 하나님이요 우리를요 든든하게 붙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을 붙들었더니 다윗이 놀라운 두 가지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분명 이 그일라의 전투하러 시작 갔을 때 다윗은 사백 명으로 시작을 했는데 육백 명으로 늘었습니다. 상황이 어려우면 사람이 빠져야 정상입니다. 근데 사백 명으로 줄여야, 줄어야 하는데 왜 육백 명으로 사람이 늘었을까요? 어떻게 사람이 늘어난 걸까요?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이 어떻게 하는지 지켜본 거예요. 아, 다윗 진짜구나. 다윗은 목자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네. 악한 사람을, 약한 사람을 구할 줄 아는 사람이네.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는 사람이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윗의 진가를 알아보게 된 거죠. 늘어난 이백 명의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일라 사람들이에요. 그일라 사람들은 뒤통수 쳤는데 변함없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다윗에게 마음을 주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붙들면 예기치 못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요 사람을 보내신다는 거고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가 뭐냐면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건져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 십사 절 말씀인데요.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여기 보면 사울이 독기가 가득 차가지고요, 계속해서 지금 다윗을 찾고 있어요. 근데 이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운 점은 사울은 지금 하나님 찾아야 되는데요, 다윗만 찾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패싱하는 인생을 살고 있고요. 사울이 사울은 다윗 사냥에 몰두하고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점은 뭐냐면 여기 십삼, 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신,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이요 다윗을요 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호막이 되셔가지고요 다윗을 숨겨두신 거죠. 아까 우리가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 찬양을 불렀는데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피곤치 않고 위험한 곳에 이를 때에도 큰 바위에 숨기시고 두 손으로 덮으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을 보호해 주시는 거죠. 이렇듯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다윗이 경험한 은혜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 있었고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건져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됐는데 분명히 시작은 위기로 시작했지만 마무리는 은혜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다윗이 하나님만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먼저 기도했고요. 더 큰 문제가 생겼을 때 다시 기도했고요. 더 큰 문제가 내 앞에 있었을 때 또다시 기도했습니다. 계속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했던 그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처럼 이 다윗의 모습이 이 저와 성도님들의 모습이 되어서 우리가 인생의 광야 같은 삶을 걸어갈지라도 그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을 붙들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